자, 오늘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시장 마감했습니다. 그동안 정말 편하고 좋은 시장을 유지해주다가 오늘 단 한 방에 무너졌습니다. 이틀간 나스닥이 일 퍼센트씩 빠졌는데 어제는 멀쩡히 잘 버텨주더니 오늘은 평소와 다른 하락폭과 수급이 나와서 저도 매도로 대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도 이번엔 오래 가지고 갈 생각이라 적당히 편하게 조정이 나왔다면 별 신경도 쓰지 않았을 텐데 평소와 다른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단타나 스윙, 단기 투자 목적으로 접근한 거여서 매도로 대응한 거지 지금 구간에서 장기 투자 목적으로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매도를 했습니다. 제가 매도를 했다고 무조건 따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증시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으며 상황에 맞는 대응이 안전하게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주식이 단기 목적인지 장기 목적인지 이 목적에 따라서 잘 대응해 주는 게 중요하며 저는 단기 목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리를 했습니다. 좀 편하게 오래 들고 가고 싶었지만 저도 작은 양봉들이 모여서 큰 장대 양봉이 나오기를 기다렸는데 시원하게 고점 뚫어주기를 기다렸는데 양봉이 아닌 음봉이 나왔습니다. 어제보다 평가 손익이 칠백만 원 정도 줄어든 채로 오늘 눈물을 머금고 마감을 했으며 매도 이유는 정말 간단합니다. 평소와 다름은 어떤 상황에서든 활용할 수가 있는데 평소와 다른 게 나오면 당연히 변동성이나 방향이 평소와 다르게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며 이것을 증시에 대입했을 때 제가 매도한 이유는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미국 증시가 하락해서 매도한 게 아니라 첫째로 시초가가 낮게 잡혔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거 차트가 좀 이상한데 이 차트로만 봤을 때는 시초가가 영 점 이 퍼센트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라 표기, 표기되어 있는데 실제로 오늘 시작한 지수가 아홉 시 시작한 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이게 예전까지는 좀 잘 표기가 되다가 갑자기 표기하는 게 좀 이상해졌습니다. 보시다시피 예전에는 시가가 뭐 일 퍼센트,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렇게 다 아홉 시 가격 기준으로 표기가 되었는데 갑자기 이상하게 전부 다 시가 보시면은 보합입니다. 전부 이상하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오늘 아홉 시 출발한 가격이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평소에는 미국 증시가 일 퍼센트 떨어져도 마이너스 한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외국인이 매수해서 말아 올렸을 텐데 오늘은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에 잡히면서 힘도 쓰지 못하고, 특히나 시작하자마자 외국인 수급이, 이 양매도 수급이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매일매일 이 양매도 수급에 대해서 경계를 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시작하자마자 외국인 쪽에서 오백억, 시작하자마자 오백억이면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 이 수치가 저도 줄어들기를 기다리고 좀 버텼지만 천억 넘어가면서부터 심상치 않, 않다 싶어서 주식을 매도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가 평소와 다른 시초가, 그리고 두 번째가 평소와 다른 외국인 매도 금액. 금융투자는 어제 들어왔으니까 오늘 나갈 거라는 것을 예상하고 있었는데 오늘도 외국인이 들어와 주기를 바랬지만 평소와 다르게 좀 매도가 많이 나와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변수가 될 수 있는 삼성전자, 이것도 제가 매매를 하진 않지만 삼성전자 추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무너질 경우에 분명히 지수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 추세를 지켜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보시다시피 황금선을 깨버렸습니다. 이게 증시의 변수가 될 수가 있는데 황금선을 깨면서 오늘 삼성전자 시초가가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잡혔습니다. 이것도 평소 같으면 어, 추세가 좋진 않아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가 아니라 보합, 뭐 떨어져봤자 한호가, 그리고 갭상승, 이런 갭하락이 나온 경우는 최근 들어서 거의 없었는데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도저히 반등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수급도 계속해서 매도가 쌓이고 있으며, 어, 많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추세가 이상하다 싶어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상승하다가 어, 제가 매도했다고 무조건 떨어진다는 게 아니라 저는 단타 목적이었기 때문에, 스윙 투자 며칠 들고 가는 목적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리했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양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올라가다가 이렇게 좀 위협적인, 보기 싫은 이 양봉이 아니라 음봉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풀어나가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내일 목요일, 모레 금요일 시장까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서 단기간에 좀 반등이 나올 것 같은 움직임이 보인다면, 양매수가 다시 들어온다면은 또 안심할 수 있는 단계까지 다시 올라가서 고점을 뚫어줄 수 있겠지만, 만약에 이렇게 음봉이 나왔다가 단기간에 회복을 못 해준다, 회복하는 척하다가 망치형 음봉으로 눌려버린다, 그러면 그때부터 경계를 해야 됩니다. 지금 모양만 봤을 땐 일단 그 전에 높았던 고점 지켜주지 못하고 이거 못 지키고 이것도 못 지키고 한 방에 두 개나 깨면서 내려왔습니다. 이게 단기간에 내일 목요일 그리고 모레 금요일 바로 반등이 나와서 다시 안정을 찾아준다면 상관없겠지만 찾는 척 하다가 무너지고 아니면 찾는 척 하지도 않고 그대로 음봉 더 뜨던가 그러면 좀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뒤에 상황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정리를 한 것이며 어, 상황에 따라서 다시 안정되고서 고점을 뚫어주는 그림이 나온다면 언제라도 재진입을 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 어마무시한 양매도 수급 때문에 어쩔 수 없었지만 내일이랑 모레 정말 중요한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제대로 양봉이 나와주냐 반등이 나와주냐에 따라서 추가 하락이 나올지 아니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서 고점 돌파를 노려볼지 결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 시장, 모레 시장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 중 하나가 선물 매도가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쏟아붓는데 어, 평소에는 좀 찾아보기 힘들었던 수량이라서 이거에도 겁을 먹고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수급 체크해보자면 코스닥 외국인 매도, 코스닥보다는 코스피에서 쓸데없는 수급이 들어와서 오늘 칠천억이 다 나갔습니다. 연기금도 매도, 기관의 매도와 함께 외국인의 매도까지. 그동안 지수를 주도할, 주도하고 기관이 아무리 단타를 치고 연기금이 아무리 팔아도 이렇게 끝까지 올렸던 수급 주체가 외국인인데 수급이 무너져 버리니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예전같이 작년 폭락장처럼 개인이 산다고 이게 주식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라 확실한 수급 주체가 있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외국인, 기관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외국인이 계속 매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어제까지 이런 수급처럼 기관은 나가도 외국인은 무조건 들어오는 수급이 나와야 고점을 뚫어줄 수 있기 때문에 내일 시장도 수급은 꾸준한 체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제 스윙 계좌인데 어쩔 수 없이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버티려 했지만 어, 매도를 했는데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한 천사백 정도가 찍혀 있었는데 거의 반토막 가까이 났습니다. 그 전에 좀 나눠가지고 한 칠백, 팔백 정도 챙기다가 오늘 칠백까지 더 챙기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어제 금융투자가 들어와서 얘들이 나가기 전에 내가 나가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거는 거의 대부분 덜어놨습니다. 오천만 원 정도만 남았었는데 어, 나머지도 전부 정리를 했으며 이것도 분위기가 좋다가 최근 사월 십오일 고점이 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기준가가 십칠만 이천 원이라 생각을 했는데 이 자리에서 뜬금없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뜨니까 어쩔 수 없이 긴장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장 분위기 보고서 십육만 팔천 원에 매도를 했으며, 그리고 어, 이거는 웬만하면 장기 투자로 들고 가고 싶었는데 분위기 따라서 현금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단타 계좌에서는 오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에서만 단타를 쳤으며 매매 내역은 카프로, 신풍제약, 이엠텍 이쪽에서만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바이오사이언스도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와서 공략을 하려 했지만 시장이 안 좋아서 누워 있었는데 누워 있다가 반응이 나오는 초기에 잡지를 못했습니다. 원래 이런 종목을 잡을 때는 충분히 쉬다가 고점 뚫어줄 때 이 타이밍에 잡는 게 중요한데 제가 이 타이밍에 잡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구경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중요한 자리가 십사만 삼천 원, 이 삼천 원 자리를 뚫어주면서 계단식 상승으로 마감을 하며 기관의 쌍끌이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양매도가 나오는 시장에서 이엠텍 쪽에 수급이 좀 몰려서 이쪽도 공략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변동성이 없어서 아쉽긴 했지만 시장이 하락한다 하더라도 상승하는 종목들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상승하는 종목에서 내가 원하는 자리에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시장이 어떻든 간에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단 무작정 고점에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용하다가 상승하는 초기에, 신풍제약 같은 경우도 오전에 눌렸다가 다시 고점 뚫어주는 타이밍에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이 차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초기에 들어가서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신규주들도 보고는 있었지만 두 배 뻥튀기 된 종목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해성 티피씨가 오늘 상한가에서 마감을 했는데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 매매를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이 작은 스몰 캡 종목이라 오늘 이쪽으로 시선이 쏠렸으며 어, 천오백억 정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삭 엔지니어링 상한가에서 마감을 하지 못했으며 상장하는 것마다 이렇게 정말 쉽게 뻥튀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유비에스 쪽에서 신규주 쪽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데 바이오다인은 제가 오전에 공략하려 했는데 이거 보고 포기했습니다.
근데 이게 들어옴에도 주가는 장중에 십 퍼센트까지 신고가를 돌파했지만 아쉽게 망치형 음봉으로 윗꼬리 길게 달면서 좀 힘들게 마감을 했습니다. 차라리 그 전에 고점인 팔만 사천 원 위에서 마감했다면 내일 시장에서도 공략을 생각해 봤을 텐데 오늘 상당히 힘들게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유비에스가 요즘에 신규주 쪽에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저거에 대한 변수를 생각해야 되니까 이 깨끗한 신규주에서도 생각이 정말 많아집니다. 하지만 시장이 만약에 안 좋아질 경우에 신규주는 꾸준히 관심을 받을 수가 있어서 최근에 추세가 살아있는 것들, 어, 양봉이 나온 것들은 무작정 따라 들어가긴 힘들겠지만 잠깐 쉬었다, 이런 식으로 쉬었다가 다시 고점 돌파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언제라도 활용할 수가 있어서 다시 신규주는 꾸준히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거래대금 상위 보시면 삼성전자가 하락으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동안 천이백만 주에서 천오백만 주 나오던 게 오늘 거래량이 실린 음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대금이 일조 팔천억 원, 그리고 레버리지 거래대금 나왔으며 곱버스 아직까지는 좀 큰 거래대금이 나오지 않았지만 만약에 앞으로 이런 이티에프 쪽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차지한다면 증시 하락에 대해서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하이닉스 추세가 지금 깨진 상태에서 어, 다시 회복을 한다 하더라도 계획을 세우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졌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게 수직으로 반등한다 하더라도 상당히 까다로운 위치에 있습니다. 지수 따라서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추세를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되는데 어, 상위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지수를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체크하고 내일 시장, 목요일, 금요일 시장 상황에 따라서 대응책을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가 어떻게 되든 간에 그리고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되든 간에 내일 시작하자마자 이 수급의 흐름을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